연기자는 또한 모든 걸 다 그 자기 계통에서 통달하고 있어야 돼. 내 실력에 따라서 그 분위기가 물씬 좋아질 수 있고, 정말 이제 잘 표현하면 이게 예술적이다. 그래서 연기는 예술이다. 우리가 배우로서 풍기는 내용을 갖다가 이제 많이 만들어내는 것이 이제 이렇게 공부를 통해서 다시 이제 할 수 있는 거예요. 모든 게 불가능한 것도 가능하도록 만드는 게 또 연기야. 내가 죽어도 진짜 죽는 건 아니지 않아. 진짜 총 딱 맞아서 어쩌고 뭐 해서 말이야. 어? 죽는 신용은 다 내고 이제 그 다음에 죽는 거지 않아. 이거 뭐 죽어본 사람 있어? 총 맞고? <laughs> 여러분들이 더 공부를 하기 위해서 여기 온 것도 여러분들이 그 내 자신을 가지고 맛을 낼 수 있는 배우가 되겠다. 패배자처럼 그렇게 할 게 아니라 뭔가를 더 찾아서 더 사람이 관대해지고 마음이 더 커지고 넓어지는 자만이 나중에 이제 더 좋은 길을 찾게 된다. 네. 배우의 길은 여러분들 잘 선택했지만 그만큼 어렵다는 걸 알아야 돼. 그러나 자기가 깨우치기에 따라서 얼마든지 나는 좋아질 수 있고 명랑해질 수 있고 내 스스로 배우가 될 수 있다는 거. 즉 자신감을 갖고 하는 거야.